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은 사실 그냥 가볍게 읽으면 잘 이해하기 힘든 본문입니다. 앞에서 바울은 은혜의 복음에 대한 교리적인 논증을 끝냈습니다. 어제 본문을 통해서 그들과의 인간적인 관계를 강조하면서 그들의 감정에 호소하기도 했습니다. 내가 처음 너희에게 와서 복음 전하던 그때를 기억하라는 그 인간적인 호소를 통해서 그들을 설득하려 했던 것이죠. 어제의 말씀은 20절은 이렇게 끝을 맺었습니다. 내가 이제라도 너희와 함께 있어 내 언성을 높이려 함은 너희에 대하여 의혹이 있음이라. 마치 바울이 지금 직접 만나서 크게 호통치겠다는 말처럼 들리지만 정확히 번역하면 말하면 이렇습니다. 지금이라도 너희를 만나서 나의 어조를 부드럽게 바꿔서 말할 수 있으면 좋겠다. 나는 너희를 어떻게 하면 좋을지 모르겠다. 이 말이에요. 그만큼 안타까운 마음을 표현하는 것이죠. 바울은 지금까지 자신이 전한 그 복음을 변호하기 위해서 고군분투했습니다. 그들을 꾸짖기도 하고 그들과의 인간적인 관계를 떠올리면서 호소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 바울은 자신의 격해진 감정을 진정시키면서 다시 한번 믿음으로 의롭다 칭함받는 그 이신칭의 교리, 은혜로 구원받는 사실을 가르치는 거예요. 오늘 말씀 21절이 이렇게 시작하죠. 내게 말하라, 율법 아래에 있고자 하는 자들아, 율법을 듣지 못하였느냐. 바울은 갈라디아 성도들에게 율법 아래에 있고자 하는 자들이라고 부르면서 너희들이 그토록 고집부리는 율법을 듣지 못했느냐라고 말합니다. 그 율법이 무엇입니까? 좁게 말하면 십계명이고요. 하나님께서 시내산에서 모세에게 주신 법을 가리킵니다. 구약에서는 모세 오경 전체를 가리켜서 율법이라 하기도 하고요. 어떤 경우에는 구약 성경 전체를 가리키기도 합니다. 바울은 율법을 듣지 못하였느냐 말하면서 그 가운데 아브라함의 두 아내, 두 자녀 이야기를 꺼내죠. 아브라함에게는 하갈에게서 난 그 이스마엘과 사라에게서 난 이삭이 있었습니다. 하갈은 여종이었고 사라는 자유인이었어요. 23절을 보세요. 여종에게서는 육체를 따라 낳고 자유 있는 여자에게서는 약속으로 말미암았느니라.
여종 하갈을 통해 육체의 자녀 이스마엘이 태어났습니다. 하지만 사라는 이미 경수가 끊어진 할머니였어요. 육체를 따라 자녀를 낳을 수 없었습니다. 그런 사라에게서 자녀가 태어났고 또 이 자녀는 육체의 자녀가 아닌 약속의 자녀였어요. 이삭은 하나님께서 약속하셨고 그 약속을 성취하셔서 주신 약속의 자녀였습니다. 이 여종 하갈과 자유인 사라를 통해서 바울은 중요한 이야기를 하고자 합니다. 사라와 하갈을 은혜와 율법에 비유하는 거예요. 해석학적으로는 알레고리적 해석 방법이라고 하는데요. 어떤 인물이나 그 사람의 행위를 통해서 무언가 다른 2차적인 의미를 전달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솝 우화 아시죠? 1차적으로는 동물들 사이의 그런 세계, 그 관계를 보여주지만 그 이면을 통해서 인간 세계에 대한 풍자와 어떤 교훈을 담고 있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바울은 사라와 하갈 이야기를 통해서 은혜와 율법을 설명하는 거예요. 가만히 들어온 거짓 선생들의 주장은 이것이었습니다. 이스마엘이 아브라함의 첫 번째 아들이었지만 진정한 아들은 이삭이다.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는 방법은 유대인의 조상 이삭의 방법을 따르는 것이다. 유대인의 할례와 율법을 인정하지 않는 이방인들의 복음은 이스마엘 계통의 복음에 불과하다. 결국 아브라함의 가족이 될 수 없다. 이것이었습니다. 거짓 선생들은 바울과 그의 복음을 쫓는 이방인 기독교인들을 여종 하갈과 이스마엘에게 연결시켰어요. 반면에 사라와 이삭은 자신들이라는 거예요. 할례와 율법을 지키는 자신들이 바로 사라와 이삭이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바울은 사라와 하갈을 자신의 신학 안에서 새롭게 해석했습니다. 사라는 아브라함의 아내이며 자유하는 여인이었고 또 그녀의 아들 이삭은 단순한 육신적 혈통을 따라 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의 결과로 난 사람이라는 거예요. 바울 자신이 전한 복음은 육신적인 어떤 혈통과 율법에 기초하지 않고 자유와 약속에 초점을 두고 있다는 것입니다.
결국 육체적 할례를 주장하는 자들이 바로 하갈의 육체를 통해 난 이스마엘과 같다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받은 갈라디아 성도들이야말로 이삭과 같은 자이며 진정한 아브라함의 후손이라는 것입니다. 바울의 논지가 이해되십니까? 이것은 거짓 선생들의 입장에서 보면 거의 카운터펀치라고 할 수 있습니다. 바울이 지금까지 교리적으로 논증하고 또 인간적으로 호소하고 또 마지막에 할 말이 없어서 추가적으로 하는 말이 아니라 이를 통해서 쐐기를 박는 거예요. 바울의 대적자들은 바울이 전한 그 복음이 율법의 진리에 비하면 격이 떨어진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면서 구약의 율법을 강조했어요. 특히 그 율법 이야기를 하면서 아브라함 이름을 들이대면 아무도 꼼짝 못하는 거예요. 하지만 바울은 오히려 아브라함의 가족 사라와 하갈을 비유로 들면서 은혜 안에서 누리는 그 자유의 약속을 설명한 것입니다. 거짓 선생들이 사용한 무기를 오히려 바울이 역이용한 것이죠. 그래서 카운터펀치인 겁니다. 바울은 이 비유를 통해서 인간이 만든 종교와 하나님이 만드신 은혜의 종교가 차원이 다르다는 것을 밝히고 있습니다. 유대주의자들은 자신들이 아브라함의 언약을 대표한다고 주장했지만 바울은 그렇지 않다고 소리 높이는 것입니다. 이스마엘은 육체를 따라 난 아들인 반면에 이삭은 성령을 따라 난 아들이었습니다. 창세기 21장의 말씀을 기억하십니까? 지난 그저께 수요 예배 때 봤던 말씀이죠. 아브라함은 이삭이 젖을 떼던 날 큰 잔치를 열었습니다. 그때 이삭은 2살 혹은 3살 정도 되었을 것이고요. 이스마엘은 10대 중반을 넘기는 그러한 나이였습니다. 이스마엘은 그의 어린 이복 동생 이삭을 희롱했다라고 나오죠. 그 사실을 사라가 보고 막 분노해서 아브라함에게 쫓아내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그 이스마엘이 이삭을 희롱한 것, 바울은 이것을 핍박이라고 보고 있어요. 29절을 보세요. 그러나 그때 육체를 따라 난 자가 성령을 따라 난 자를 박해한 것 같이 이제도 그러하도다. 바울은 이제도 그러하도다 말씀하죠. 이스마엘이 이삭을 핍박한 사건과 마찬가지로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이 율법에서 자유롭게 된 자들을 핍박한다고 한 거예요.
육체에 매여 있는 자들이 성령의 능력으로 자유하게 된 그 이방인 그리스도인들을 박해한다라고 한 것입니다. 바울의 설명이 놀랍지 않습니까? 바울은 지금까지 누가 아브라함의 자녀인가라는 그 정체성 문제를 다루었습니다. 아브라함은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얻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어요. 아브라함 본인이 그랬죠. 그가 의롭다함을 받을 때는 할례 계명도 없었습니다. 율법도 없었어요. 율법은 아브라함 때로부터 400년이 훨씬 지나서 주어졌죠. 아브라함을 의롭다라고 규정했던 유일한 요소는 믿음이었습니다. 따라서 바울은 육신적 혈통이나 할례, 율법과 같은 것으로 아브라함의 자손이라고 칭하는 그 자체를 거부하는 거예요. 이삭은 인간적인 소망이 전혀 없을 때 하나님의 약속으로 태어난 약속의 자녀, 약속의 아들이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29절에서 이를 성령을 따라 났다라고 표현했어요. 결국 아브라함의 자손을 말할 때 가장 근본적인 요소는 믿음 그리고 성령이라는 것입니다. 믿음과 성령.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브라함의 자손은 율법의 종노릇하는 자녀가 아니라 자유하는 여인의 자녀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하는 믿음의 자녀이고 성령을 따라 난 성령의 자녀입니다. 따라서 그 자녀들은 하나님의 백성답게 믿음을 따라 살아야 하고 또 성령을 쫓아 살아야 하는 것이죠. 그 사람의 신분이 그 사람의 행위를 결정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야 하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의 삶이 진리의 복음으로 인해서 진정한 자유함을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자녀임에도 불구하고 율법의 종노릇하며 얽매이며 살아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영적인 아브라함의 자손, 영적인 이스라엘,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그 신분에 걸맞는 새로운 삶으로, 믿음의 삶으로, 순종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구국 기도문을 함께 읽으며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마음을 다해서 기도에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다 함께 읽겠습니다.
코로나 사태 속에서도 신실하신 하나님을 더욱 신뢰하게 해 주시옵소서. 이 모든 상황을 믿음으로 버티고 인내하며 회복을 경험케 해 주시옵소서. 코로나 재난으로부터 모든 성도들을 눈동자처럼 지켜 보호해 주시옵소서. 코로나19가 베트남과 대한민국과 세계에서 속히 지나가게 해 주시옵소서. 모든 가족과 함께 마음과 정성을 다해 하나님께 예배드리게 해 주시옵소서. 모든 성도가 경성해서 회개하고 의로운 삶의 열매를 맺게 해 주시옵소서. 교회의 생명사역을 적극 추진할 수 있는 여건을 속히 허락해 주시옵소서. 성도들이 처한 모든 환난과 어려움 가운데 피할 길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성도들의 생업과 삶의 터전을 지켜주시고 결코 좌절하지 않게 해 주시옵소서. 이 땅에 확산되고 있는 코로나를 막아주시고 완전히 종식시켜 주시옵소서. 존귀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말씀을 기억하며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은 복음 안에서 자유를 누리고 계십니까? 자유하게 하는 복음으로 인한 그 진정한 자유를 누리고 계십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났습니다. 그 신분이 그 삶과 행동을 결정하는 것입니다. 그 신분에 합당한 삶으로, 믿음의 삶으로, 성령 충만한 삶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구국 기도문으로 나라와 민족과 교회의 회복을 위해서 또 각 개인과 가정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다 함께 간절하게 기도하겠습니다.